안녕하세요. 오늘은 스트랩실 제품을 리뷰하고 사용 후기를 공유할게요. 함께 확인해보세요. 오 위입니다. 마더네스트 프로폴리스 마누카 허니 캔디는 부드러운 맛과 훌륭한 성분으로 가족 모두에게 추천할 만한 건강 간식입니다. 목 건강에 도움을 주고 개별 포장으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. 사 위입니다. 코스트코 트루블루 프로폴리스 캔디 마누카 허니는 대용량으로 위생적이며 적당한 맛과 크기로 어린이도 쉽게 먹을 수 있습니다. 기침 완화에 효과적이어서 추천합니다. 삼 위입니다. 류카쿠산 목이 시원한 사탕은 허브 추출물이 포함된 개별 포장 목캔디로 목 건강에 도움을 주며 청량감을 제공합니다. 저렴한 가격으로 만족스러운 효과를 경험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. 이 위입니다. 뉴트라라이프 프로폴리스 캔디는 목 건강에 도움을 주는 자연 유래 성분으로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어 일상에서 유용합니다. 항균 및 항염 효과로 목의 불편함을 완화하며 맛과 휴대성에서도 만족스러움을 제공합니다. 일 위입니다. 뉴트라라이프 프로폴리스 캔디는 목 건강에 도움을 주는 자연 유래 성분으로 만들어진 제품입니다. 맛도 좋고 휴대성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. 목이 불편할 땐 이 캔디로 관리해보세요.